좀 비효율적이라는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는데 시장님께서 이번 기회에 좀 강력하게 왜 필요한지. 예.
첫째는 우리가 지금 현재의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로 건설되고 있는 우리 세종시로는 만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우리가 하고 만들고자 했던 것은 우리나라 행정수도를 만들고자 했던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헌법재판소 결정은 뭐냐면은 수도에 관한 사항은 헌법상이니까 수도를 옮기려면은 행정수도를 옮기려면은 헌법을 고쳐서 옮겨라.
음, 음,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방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헌을 통해서 우리나라 행정수도를 제대로 만드는 것, 그것이 이제 궁극적인 목표이고, 지금 현재 정치는 서울, 행정은 세종으로 이제 구분돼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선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해보자는 거죠.
음, 음, 음,
하나는 국회가 운영이 이제 본회의하고 상임위로 나눠서 이렇게 운영이 되는데, 주로 상임위는 상임위 할 때 우리 공무원들이 다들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상임위 활동은 여기 내려온 부처들에 관한 상임위 활동은 여기서 하게끔, 세종에서 하게끔 국회 세종의사당을 설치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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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은 지금 국회의 예산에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10억 원 이미 반영돼서 금년도 이제 설계 절차에 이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 네. 음, 네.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설치하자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음, 네.
그걸 이제 대통령께서 지난 2월 달에 검토 지시를 한번 하셨는데, 이제 4월 11일부터 5월 10일까지 한 달 동안 청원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청원. 네. 음, 음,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 세종시에 와 있거든요. 상해에서 시작된 정부가 지금 세종시로 지금 오고 있는 것이라서 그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관심 있는 많은 국민들께서 우리 청원에 적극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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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의 좀 어려움, 또 이렇게 복합 좀 신도시에 우리 그런 좀 갖춰야 될 것들이 앞으로 좀 미래지향적으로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아,
세종에 올라올 때 이제 광명역에서 KTX 타고 오송에 내리지 않습니까?
네.
내려서 BRT를 타거나 이제 택시를 타고 왔는데, 우선 이게 이 행정도시로, 행정수도로 자리매김하려 그러면 반드시 있어야 될 게 역입니다. 역.
네.
기차역. 고속철도 역이 사실은 이제 오송에 있지만 그렇게 가깝지 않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행정구역도 또 다르고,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저는 그 세종의 이 고속
음, 음,
철도 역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위치상으로는 서울보다는 훨씬 더 국토의 중앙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교통의 접근성, 환승 이런 것들은 불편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꼭 시장님이 노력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BRT 말씀하셨지만 생활하는데 여전히 우리 시민들이 아이도 있고 또 어르신 있고 하면 자가 차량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도시 설계상 주차라든지 이런 게 되게 불편하게 돼 있는 구조예요.
음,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상과 현실의 타협인데 좀 시가 재정적으로는 좀 어렵다 하더라도 좀 더 많은 대중교통, 그러니까 BRT뿐만 아니라 골목골목길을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좀 공적 보조를 받는 그런 대중교통 시설을 당분간은 많이 공급해야 된다. 다만 그거 할 때는 세종시가 차별적으로 하는 부분이 이제는 완전히 전기차, 그러니까 이 매연이 전혀 나오지 않는 전기차 개념으로 가는 그런 쪽으로 가서 친환경 교통수단이 좀 골고루 퍼져서 시민들이 지금보다는 좀 덜 불편하게끔 하는 것도
음,
네.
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
이 또 한 도시가 제대로 기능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인근 지역 갖고 워낙 소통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잘 돼야 또 상생이 돼야 또 제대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세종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세종시가 다 하고 거기서 세종시가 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저희들이 좀 지원해서 인근 지역과의 어떤 광역적인 도시 계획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저희는 어차피 건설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시장님 말씀하신 스마트 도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린 저희 요즘 뭐 미세먼지 같은 게 또 중요하니까 이 도시 설계라든지 건축 단계에서부터 미세먼지를 좀 저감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저희들이 좀 찾아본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복지도 스마트에서 중요하지 않습니까? 또 저희가 자랑할 수 있는 게 우리 복합 커뮤니티 센터라든지 광역 복지센터 이런 것들이 딴 데 없는 건데 거기에 스마트 기술을 덧붙여 가지고 스마트 광역 복지센터 같은 것들 딴 데보다는 좀 더 모범적인 이런 거를 할 수 있도록 시범적으로 더 할 수 있도록 거기에 맞춰서 더 노력해 나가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 세종시가 좀 명품 도시가 되려면 하드웨어적인 우수성 플러스 소프트웨어적인 우수성 부분이 좀 꼭 실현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도시에서 시도하고 있지 않은 세종시만의 어떤 그 독특한 행정체계. 예를 들면은 좀 행정 부분에 보면은 이제 이용자 중심의 통계 관리 체계가 좀 대부분 안 돼 있고 공급자 중심 통계가 돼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뭐 IoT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좀 분석해서 좀 더 맞춤형 서비스를 한다든가 또 행안부가 최근에 또 여기 이제 세종시 내려왔으니까 행안부 필요하다면 같이 뭐 행정진단을 해서 좀 더 의미 있는 어떤 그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소프트웨어 구현 부분들을 분야에서 찾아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세종시가 연령이 상당히 젊고 아이들도 많고 그런 특색이 있는 도시입니다만 공직자가 갖는 어떻게 보면 좀 스테레오타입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좀 딱딱하고 좀 이렇게 조심하고 뭐 이런 건데 역시 좀 문화적으로 좀 자유로우려면 대학이 있어야 됩니다.
음,
공동 캠퍼스나 또는 이 새로운 어떤 그 대학 유치가 좀 적극적으로 돼야지만이 대학생들이 와야 이게 어떻게 보면 요 안에서 좀 스스로 이렇게 문화라든지 레저 뭐 이런 이벤트 같은 것들이 상당히 활발해지거든요. 대학의 젊은이들이 가져오는 활력 이런 것들이 좀 시민들하고 좀 버무려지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마 전국적으로 다 그럴 것 같은데 수학여행을 캠프를 갑니다. 그 3박 4일 보통 또는 4박 5일 가는데 가서 전쟁박물관이라든가 물론 국회의사당도 거기 있고 그다음에 대부분의 국립박물관, 국립미술관 이런 걸 보고 이렇게 돌아와서 그거를 통해서 나라에 대한 애국심이라든가 사랑하는 마음을 이제 키우는 것 같은데 스마트시티라든가 요 주변에 있는 연구단지하고 연계를 시켜가지고 어떤 뭐 어쩌면 한국의 어떤 기술의 중심도 되겠지만 세계 기술의 중심을 애들이 와서 이렇게 어린이들이 보고 그래가지고 나라에 대한 자부심도 갖고 그다음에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꿈도 가질 수 있게 하는 그런 문화를 만드는 게 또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직 건설 중인 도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다른 도시에는 당연히 다 있는 것들마저 우리 시에는 아직 없는 그런 것들이 많아서 이 도시가 이제 빨리 완성되어야 그런 불편이 좀 줄어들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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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시민들께서 제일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이 첫째는 대중교통이고 두 번째는 문화, 예술, 체육, 인프라 이건데, 근데 결국 많은 투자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지.
빨리 저는 이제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세종시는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어서 새로 만들어가는 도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우리 세종시의 시민이 되도록 만드는 것, 그러니까 귀속감, 일체감을 가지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지역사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들을 훨씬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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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일이 시민주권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세종이라는 이름으로 주민자치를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우리 세종시의 참 주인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우리 시에는 뒷받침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이제 하나는 마을 민주주의고요.
음, 음, 음,
마을 단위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마을에 맡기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원은 하되 간섭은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하겠다 하는 얘기고, 또 하나는 참여 민주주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시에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이 전부 시민들에게 직접 간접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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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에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일방적으로 하는 대신에 시민들이 참여해서 함께 머리 맞대고 답을 찾아가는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시민주권 특별자치시라는 이름으로 추진하고 있는 일이거든요.
음,
최근에 이제 좋은 평가를 받은 게 뭐 도시재생이라든지 로컬푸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도시 건설을 처음 맡게 됐을 때 이 도시는 앞으로 이러한 도시를 언제 또 만들겠습니까?
음, 음,
아마 가까운 장래 아니면은 우리 역사를 통해서도 이런 도시를 다시 만들 기회가 어쩌면은 안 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도시는 우리 국민 모두의 지혜와 정성을 모아서 도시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많은 분들이 우리 세종시에 관심 가지시고 또 조언도 해주시고 또 지혜도 이렇게 빌려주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열심히 해서 우리 세종시를 정말 좋은 도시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